똑똑한 수면을 위한 코웨이 BEREX 스마트 매트리스 S5, S7 소프트 알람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소프트 알람 기능은 스마트 매트리스 앱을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앱 연결 방법은 사용 방법, 앱 연결 방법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소프트 알람 기능을 설정하면 예정된 시간에 슬립셀이 세부 영역별로 부드럽게 동작하며 원활한 기상을 도와주는데요. 앱 하단에 위치한 시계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면 알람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플러스 버튼을 누른 후 시간 요일을 선택하고 저장합니다. 등록된 알람을 삭제하고 싶다면 상단 휴지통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. 삭제할 목록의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알람이 삭제됩니다. 알람을 삭제하지 않고 비활성화하고 싶으실 때는 초록색 스위치를 눌러 비활성화할 수 있고 다시 터치해 알람을 재활성화할 수도 있습니다. 알람 기능 동작이 시작되고 난 후에는 리모컨으로도 정지가 가능합니다.